오늘은 운빨존많겜을 해볼 건데요. 그때는 제가 보통도 못 깼었죠. 근데 좀 푸시를 했습니다. 하드를 깼고요. 없었던 애들도 생겼습니다. 인디, 우치, 타르, 로켓 등 기타 등등 생겼는데 오늘은 한번 어려운 난이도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지금 저녁에 하는 중이라서 조금 목소리 톤을 낮춰야 되거든요. 목소리 톤이 조금 낮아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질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우리 팀이 11렙이고 쟤는 13렙이니까 그건 중요하진 않죠. 자, 우리 팀이 제발 잠수만 아니기를 바라야 돼요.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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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일단 차를 주고. 그때처럼 도로 뽑는 건 아니에요. 생각이 없어서.
아직도 까불고 있네.
제발. 호랑이 나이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호랑이 나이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제대로. 아, 괜찮아. 호랑이가 있잖아. 아니, 좀 크면은, 독수리 장군 나 빼네.
현질 좀 더 하고 오지.
한 마리.
겁대가리를 상실했군.
야, 팀원이 너무 어렵다, 참. 긴급 경기. 아, 돈이가 없어, 돈이.
나이스.
까불고 있네.
나이스. 양법사 나이스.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돈이 없어.
껍데가리를 상실했다. 상대가 된다고 생각.
잡아서라도 돈 모아야겠다. 제발, 제발. 아, 나이스. 팔고, 제발, 제발. 나이스. 충격 로봇.
까불고 있네.
던전에 넣고, 제발, 제발, 제발. 아, not bad. 양법사 뽑아주고,
아직도 까불고 있네.
강화, 강화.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껍데가리가 된다고 생각하냐?
제발. 나이스. 배트 강화 성공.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잠깐만. 랜슬롯을, 라인, 이 정도 라인 밀리는 건 괜찮긴 한데.
껍데가리를 상실했다.
우리 팀 들어왔네. 아, 잠깐만, 이거 산적이 거의 없어서 한 마리 한 마리 이거 한 개 한 개 실패하는 게 너무 크거든요. 오케이, nice. Level up. 아, 킹과 깨구리. 제발. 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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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제발. 아, 나 뭐해. 버텨야 된다. 나이스. 충격. 충격. 나이스. 나이스. 충격 로봇 스타트 좋고.
전딜 좀 더 아직도 까불고 있네.
겁대가리를 상실해. 아직도 까불고 있네.
지금 던전에 배트 넣어야 되는데.
나 지금 네가 있는 곳으로 아마 갈 거야.
겁대가리를 상실해.
나 지금 너가 있었던 곳으로.
아직도 까불고 있네.
나이스. 제가 꺼낼게요, 그러면.
현질 좀 더 하고 오지.
너 빨간 기둥 있었지, 문 앞에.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나이스!
겁대가리를 상실해.
배트 꺼내야 돼. 이거 내 배트만으로 못 잡는데. 아, 괜찮아. 잡는다. 이거 딜 된다. 제발. 제발, 나이스! 반감조.
현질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제발, 나이스. 던전에 넣자. 일단 공속 25%.
아직도 까불고 있네. 현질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배트로 라인이 된다.
까불고 있네. 아직도 까불고 있네.
아, 제가 꺼낼게요, 그러면. 이거 라인이, 됐다.
겁대가리를 상실해.
라인이. 잠깐만요, 배트 꺼내야 되는데. 라인이 이게 되나, 라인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고, 던전은 2분밖에 안 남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직도 까불고 있네. 현질 좀 더 하고 오지. 까불고 있네.
에라 모르겠다.
제발 배트. 배트 꺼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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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안 돼. 망했다. 됐다, 됐다. <laughs> 씨. 잠깐만. 이거. 아니, 억까. 제발. 안 돼. 아, 안 된다. 양법사나 이런 게 많이 필요하네.
이것도 보상이라고.
모르겠어.
알겠다. 일단,
그럼 이제 저녁 끝날래?
포기할게요, 이거는. 포기할게요, 어려움은.
우리 이제 저녁 끝날래? 아, 끝나.
그래서 보통을 깨보려고 합니다. 블롭을 초반에 뽑아서. 블로비가 끈끈이 트랩이 있어서 양법사만 많으면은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 우리 팀한테 한번 부탁해 볼게요. 제발. 나이스! 제발, 좋은 거. 제발 보석만 들어오면 돼. 나이스! 제발 보석만. 아, 보석만. 산적이라도. 너무 큰 욕심이었나? 나이스. 자, 블로비를 초반에 뽑으려면은 무조건 산적, 냥꾼, 그리고 독수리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초반에 일반 뽑기를 했을 때 산적이나, 아니 산적이래. 그거 뭐냐. 그거 냥꾼이나 독수리가 필요하단 말이죠. 제발. 필요 없는 것만 겁나 나오고. 산적 한 마리, 아, 에반데. 제발, 냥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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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꾼.
상대가 괜찮은 생각하냐?
제발 냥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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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꾼. 나이스. 뽑자.
자, 그러면 제발. 아, 그러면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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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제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아, 근데 아무리 블로비가 반각이 있어도 반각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블로비한테. 오케이, 블로비 벌써 1000이고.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제발, 제발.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아이씨, 뭐.
미쳤네 정말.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아, 말이 없어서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 양꼬는 안 팔고, 배치 좀.
까불고 있네.
잠깐만, 이거 라인이. 제발, 오케이. 제발, 양보. 아, 양보 팔아야 된다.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뜰 수 있잖아. 솔직히 뜰 수 있는 확률이잖아. 없다!
까불고 있네.
아, 딜이 안 된다, 이제.
나이스! 제발, 나이스. 양복. 반값 나이스. 제발. 제발. 냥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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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꾼. 어? 나이스 배트맨. 제발. 여기서, 아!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이거, 5천? 5천이면 할만한데? 제발. 아, 제발. 여기서 폭풍거인이 조금 때릴 수 있게. 나이스! 폭풍거인 팔고. 나이스. 아, 잠깐만, 이러면은 배트맨이 잡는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뭐 어때? 클리어하면 되지. 클리어하면 장땡이잖아. 제발. 오케이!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이제부터 돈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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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네 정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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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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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일단. 돈 따짐이.
다 불고 있네.
응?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반값용으로.
여기서 강화해도 챙겨주고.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다 보고 있네.
자, 아, 잠깐만. 목소리가 안 나와. 제발, 소리, 나이스. 이러니까 조금 궁이 빨리 차는 느낌이 들긴 하네. 자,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자. 왜 다 배트가 하는 느낌이지? 블로비도, 우리 블로비도 강해요. 우리 블로비도 강한데 힘을 안 쓰는 거예요. 와. 와. 와.
다 보고 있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강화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모아주고 강화도 해주고. <coughs> 아, 모노폴리 반감. 나이스. 늑대.
다 보고 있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제발. 늑대. 늑대. 나이스. 호사 나이스. 공속 올려주죠, 호사가. 아이씨, 나 뭐해. 나 뭐해. 나 뭐해. 산적 옮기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귀여워, 엄마가.
응. 엄마가 왔어? 응. 자, 공격력이 60. 잠깐만, 이거 딜이 라인이 불안불안한데 이번 웨이브만 버티면 돼. 상관없긴 한데. Flex flex. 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제발.